우리가 대출을 여기저기 문의를 해서 신용조회를 하면은 신용등급이 떨어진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것도 맞나요?
네네. 그 부분 한 가지 덧붙여서 두 가지로 말씀드리면, 우선은 신용조회는 신용등급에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는 것으로 약 10여 년 전에 법이 바뀌었습니다. 마음 먹고 제가 신용조회를 하루에 100군데를 했다. 그래도 신용등급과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
하지만 대출을 실제로 해주는 회사에서 최종 심사를 하고 송금하는 절차를 하는 것은 아무래도 컴퓨터가 아니라 사람일 가능성이 더 높죠.
예, 예,
그래서 대출을 해주고 최종적으로 심사를 할 때 신용조회가 굉장히 많다. 그럼 신용조회가 없는 사람보다는 신용조회를 많이 한 사람이 대출을 추후에 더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이 물리적으로 다소 부정적으로 보는 것이지, 신용조회 하셨으니까 신용등급이 떨어지셔서 대출이 안 됩니다라는 것은 거짓입니다.
예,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대부업과 대부중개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부업은 사채라는 이미지가 강하죠. 근데 이 대부업은 실제 돈을 빌려주는 부서나 회사를 대부업이라고 표현하죠.
예, 예.
대부중개업은 말 그대로 돈을 빌려주진 않지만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나 회사에 중개를 하는 사업이나 사람을 일컫죠.
그러면은 기본적인 소득 구조가 대부업은 돈을 빌려줌으로써 이자를 받는 쪽이 되는 거고, 중개업은 돈을 빌려주는 걸 중개를 해줌으로써 거기서 수수료를 받는 건가요?
네네. 대부업의 경우 돈을 빌려주는 금융기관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은행, 캐피탈 여러 가지가 있는데, 흔히 우리가 1금융권이라고 표현을 하죠. 우리은행이나 하나은행이나 시중은행이라고 표현합니다.
예,
두 번째는 카드회사, 보험회사, 그 다음에 할부금융업이라는 업종이 있습니다.
예, 예,
캐피탈, 리스회사라고들 하죠.
음,
여기를 우리가 2금융권이라고 표현합니다.
음, 예,
그리고 3금융권은 어디 어디 저축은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채는 사실 정확한 금융업종의 범주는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정한 돈을 빌려주는 데 필요한 어떤 법적인 범주를 벗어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사채업자라고 표현하고요.
음,
숫자로 사자를 쓰기도 하고 한자어로 사사로운 사자를 쓰기도 해서 4금융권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리드코프, 러시앤캐시 이런 회사들은 광고나 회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단이나 하단에 보면 어디 어디 대부라고 나와요. 그런 회사는 대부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음,
사실 오래전 통계이긴 하지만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성인 중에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약 20%가 채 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음,
나머지 대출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2금융권서부터 4금융권까지 대출을 받으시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음.
우리가 대출을 받으려면은 신용등급이라는 게 영향을 미치는데 이 신용등급이라는 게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살아오면서 신용거래를 했던 이력을 어떠한 지표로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나이스와 KCB라고 두 개의 기관에서만 신용등급을 평가합니다. 신용등급은 1등급부터 10등급 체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1등급이 제일 좋은 거고요. 신용등급을 낮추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연체가 있느냐 없느냐. 두 번째로는 어떤 기관에서 대출을 받았느냐.
음.
1금융에서 받은 것보다 4금융에서 대출을 받으면 신용등급이 더 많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하지만 여기서 대출은 은행에서 받았다, 대부업에서 받았다 보다 사실 카드와 밀접하게 반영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카드론이라는 대출 상품이 있고 카드 현금 서비스라는 대출 상품이 있습니다.
예. 예.
현금 서비스도 대출이라는 걸 꼭 인지를 해주시면 좋고요. 카드 회사도 2금융이기 때문에 대출을 받으면 신용등급이 하락되는데 문제는 현금 서비스입니다.
네.
현금 서비스는 6개월이라는 기준 구간 동안 몇 번 대출을 받느냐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홍길동이 현금 서비스를 6개월이라는 기준 구간 동안 한 번 100만 원을 받았어요.
예.
그리고 유관순이라는 사람은 현금 서비스를 10,000원씩 3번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상식적으로 홍길동이 신용등급이 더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실상 10,000원이든 100만 원이든 대출의 규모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대출의 횟수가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3번 받은 유관순이 신용등급이 떨어지는데 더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죠.
어. 아.
다만 일시불은 부정적인 요인을 주지 않습니다. 거꾸로 긍정적인 요인을 줍니다.
예? 그러면은 결제할 때 할부로 끊냐 일시불로 끊냐에 따라서 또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할부는 나에게 부여된 카드의 한도를 분할해서 내겠다는 뜻이죠.
예.
신용등급이 떨어질 정도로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여러 개의 카드로 굉장히 많은 할부가 있다, 혹은 리볼빙이 있다 라고 하면 부정적인 요인으로 체크가 되는 것이죠.
예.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현금 서비스라는 대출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대출은 대출을 상환하면 다 갚으면 약 3일 정도 후에 신용등급이 다시 회복됩니다. 연체는 단기 연체, 장기 연체, 기한이익 상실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예.
단기 연체는 갚지 않는 날로부터 30일 미만의 연체 기간을 단기 연체라고 표현하고요.
예.
31일에서 90일 혹은 120일 동안 돈을 갚지 않았을 때 장기 연체라고 표현합니다.
예. 예.
91일이나 121일 이후서부터는 기한이익 상실이라고 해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신용불량자 혹은 채무불이행자가 되는 것이죠.
90일이나 120일이라는 건 다시 말하면 3달, 4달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떤 건 3달 연체하면 신용불량이 되고 어떤 건 4달 연체해야 신용불량이 되는 거예요?
연체를 하면 연체 관리를 합니다.
예.
채권 추심이라고 표현하죠. 하지만 예를 들어 은행에서 5개월 연체한 사람인데 회사의 이미지를 생각해서 강하게 채권 추심을 할 수 없거든요.
예.
그 채권을 헐값에 채권 추심업으로 등록한 회사에 파는 것이죠. 근데 그 채권을 파는 시점이 회사의 내부 정책에 따라서 91일 혹은 121일이기 때문에 91일 혹은 120일 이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아.
그러면 연체에 관해서 궁금한 게 <clears throat> 내가 카드를 100만 원 쓰고 그걸 못 갚아서 연체가 될 수도 있지만 통장에다가 돈을 넣어놨는데 실수로 99만 원만 넣어놨어요.
네네.
그래서 내가 카드값이 10,000원이 덜 빠져나갔다는 걸 몰랐어요.
네.
그 상태로 막 한 달 막 지나버렸어요.
네네네.
그럼 그것도 영향을 미치나요?
예, 원칙적으로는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소액 약 3만 원의 경우는 연체 정보에 반영을 하지 않습니다.
예.
다만 단기 연체일 경우고요. 장기 연체로 갈 경우에는 소액이라 하더라도 반영이 되는 것이죠.
예. 그럼 내가 10만 원을 연체하든 100만 원 연체하든 똑같이 영향을 미치는 거네요?
맞습니다.
똑같이 미치나요? 아니면 100만 원 빌리고 안 갚은 사람이 더 많은 영향을 미치나요?
금융회사마다 정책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똑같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하니까요.
아, 예. 그러면은 반대로 신용등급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은 신용카드를 많이 쓰셔야 합니다. 단 일시불로만. 그리고 적정한 수량의 신용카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예.
통상적으로 3개 이하로만 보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그 신용카드도 10년 이상 카드를 해지하지 않고 사용할 것. 가급적이면 금융기관의 신용카드를 사용할 것. 그렇게 해서 은행권 카드를 오랫동안 사용하고 일시불을 많이 써서 카드 한도를 최대한 많이 높여놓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아,
그러면 신용거래를 우량하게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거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게.
네.
예를 들어서 카드가 유효기간이 끝난다 라고 해서 갈아타는 경우는.
네네네. 그 유효기간이 만료가 돼서 다시 재발급을 받는 것이라면 상관이 없습니다만, 여기서의 핵심은 교체를 요청하는 게 핵심이 아니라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카드를 해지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예. 예. 아.
가장 큰 요인은 카드를 얼마나 연체를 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을 했느냐.
그러면은 전 신용카드를 안 써요. 저는 오로지 체크카드만 쓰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은 신용등급 상으로는 좋을 게 없는 상황인 거예요.
맞습니다. 나쁠 건 없지만 좋을 것도 없습니다.
네? 어,
신용등급이라는 것은 과거에 내가 신용거래 활동을 얼마나 했느냐를 보는 것인데, 체크카드는 통장에 있는 돈을 어떠한 수단을 이용해서 바로 결제하는 시스템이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을 있는 만큼만 쓰는 것이지 이 사람이 신용거래를 어떻게 했는지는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음,
그래서 일시불을 가급적 많이 사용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추후에 대출이라는 걸 받을 때 과거의 신용거래 이력에서 이렇게 이렇게 신용거래가 일어났구나를 판단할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로 작용합니다.
예. 또 신용등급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신용등급을 바로 올릴 때는 연체를 하지 않는다라는 전제조건 하에 기존에 있던 대출을 상환하는 것이 가장 신용등급이나 평점을 바로 올리는 데는 좋은데, 1, 2, 3, 4 금융의 역순으로 상환을 하셔야 됩니다.
예. 4금융부터 빨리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
네.
사람이 대출이 필요하면 보통 이제 은행에 가거나 하는데 지금 하고 계신 대부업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선 큰 대부업을 운영하는 회사들은 케이블 광고를 하죠.
예.
하지만 규모가 작은 회사들은 일반적으로 인터넷 포털 사이트 키워드 광고를 하거나 SNS에 홍보 내용을 올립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대출이 됩니다라는 내용을 보시고 문의하시게 되는 거죠.
그럼 대부업을 하시는 분이 그렇게 광고를 직접 내시면은 대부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하고는 뭐가 또 다른 거예요?
네네.
대부 중개업도 광고하는 패턴이나 광고를 하는 루트는 다 동일합니다. 모두 다 내용이 똑같이 대출을 해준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어떠한 광고를 통해서 그 광고를 보신다 하더라도 대출을 중개하는 어떠한 사이트로 이동하게 되시겠죠.
네.
그때 대부 회사는 그 회사 소개란에 어디 어디 대부라고 되어 있고, 대부 중개업은 어디 어디 대부 중개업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부업 하시는 분들도 광고를 하고 대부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광고를 하고, 그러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곳으로 연락을 취하든지 같은 곳으로 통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대출을 해주는 회사는 굉장히 많아요. 수백 군데의 금융기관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대부 중개업을 하는 회사는 그 몇십 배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과장 및 허위 광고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대부 중개하는 회사를 통해서 여러 군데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중개 수수료 포함이 돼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똑같은 돈을 빌릴 거면은 다이렉트로 가서 돈을 빌리는 경우랑 대부 중개업을 끼고 이 회사에다 돈을 빌리는 거랑 조건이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조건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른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
예.
다른 이유는 중개 수수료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개료는 고객이 내야 될 금리에 포함이 됩니다.
거기 녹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중개업 입장에서는 어떤 회사에다가 소개를 시켜줄까 생각하면은 나한테 수수료가 많이 오는 쪽에다 소개를 시켜줄 것 같은데.
정확합니다. 대부 중개업을 통해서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한 군데의 대출 조건만 알아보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의 대출 조건을 한 번에 알아봐서 내가 원하는 조건을 맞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선순환이 되고 제대로 된 안내가 된다면 낮은 금리, 원하는 대출 한도로 중개하는 중개인이 안내를 드려야 하는데, 사실은 중개 수수료가 많이 나오는 곳으로 고객을 유도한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네. 돈을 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여기 있는 돈이 나오고 여긴 안 나오고 이걸 다 알 수 있으니까 굳이 힘들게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는 장점은 분명히 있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장점이 있는데 일단 되는 곳들이 추려지고 나면은 그 안에서는 수수료가 좀 비싼 곳을 선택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거고.
맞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이 나올 수 있지만 그쪽에 대출을 중개를 한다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 중개 수수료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은행은 안 됩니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네.
은행에서 충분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가정을 할게요. 하지만 이렇게 얘기합니다.